가을이 되면 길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노란 열매, 바로 은행입니다. 하지만 길에 떨어진 은행을 보며 단순히 고약한 냄새만 떠올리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은행에는 우리가 평소에 알지 못했던 강력한 건강 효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은행이 단순한 겨울철 간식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보물 같은 식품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은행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섭취 방법, 그리고 잘못 섭취했을 때의 위험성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은행을 더욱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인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은행을 그냥 고소한 맛이 나는 겨울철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은행은 뇌 건강, 면역력 강화, 심혈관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닌 식품입니다. 하지만 은행을 잘못 섭취하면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은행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부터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과 은행과 어울리는 음식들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행의 주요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은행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은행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테르펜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하고 노화로 인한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와 같은 신경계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이 중요한 직장인이나 학업에 열중하는 학생들에게 은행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은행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은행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를 포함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은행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며 피부 재생력을 높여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은행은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은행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손발 저림 증상을 완화하고 전반적인 신체 활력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은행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은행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은행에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돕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은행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와 같은 계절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 은행은 특히 추천됩니다. 다섯째, 은행은 소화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은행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변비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은행은 천연 소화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은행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은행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은행을 섭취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고려 중인 분들에게 은행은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은행 섭취 시 주의사항과 적정 섭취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은행도 과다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몇 개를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은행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권장합니다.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생으로 먹기보다는 조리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은행은 생으로 섭취할 경우 독성 물질인 메틸피리독신이 포함되어 있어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임산부나 어린이는 은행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으며 생으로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소화 문제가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은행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은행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은행차를 끓여 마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은행을 물에 끓여 차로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되고 호흡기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은행차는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은행차는 특히 환절기 건강관리를 위해 추천됩니다. 두 번째로 가장 흔히 이용되는 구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은행을 팬이나 오븐에서 구워 섭취하면 맛이 고소해지고 소화도 용이합니다. 은행을 구우면 독성 성분이 제거되어 더욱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죽이나 찌개에 넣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은행을 죽이나 찌개에 넣어 섭취하면 다양한 맛을 느끼면서 건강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은행죽은 소화가 잘 되고 영양가가 높아 아침 식사로도 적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은행은 반드시 충분히 익혀 섭취해야 하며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임산부나 어린이는 은행 섭취를 제한하고 생으로 먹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은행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은행의 항산화 효과와 홍삼의 면역력 증진 효과가 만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홍삼차에 은행을 추가하여 함께 섭취하면 건강 증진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꿀입니다. 꿀은 항균 및 항염 효과가 뛰어나 은행의 소화 건강 효과를 보강해줍니다. 은행과 꿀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와 소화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꿀과 함께 은행을 샐러드에 넣거나 간식으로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은행의 항산화 효과를 보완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더욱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와 은행을 간식으로 즐기거나 스무디에 넣어 섭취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녹차입니다. 녹차는 카테킨이 풍부하여 은행과 함께 섭취했을 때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제공합니다. 은행과 녹차를 함께 마시면 체내 활성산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은행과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초와 같은 신맛 나는 음식입니다. 은행은 신맛 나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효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식초와 같은 산성 음식은 은행의 소화 효과를 방해하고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고지방 음식입니다. 고지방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고지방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은행의 소화 효능을 저하시킬 수 있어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혈액 응고 관련 약물입니다. 은행은 항응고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물과 함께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경우 은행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오늘은 은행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섭취 방법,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은행은 뇌 기능 향상, 항산화 작용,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 소화 건강 증진, 체중 관리 등 다양한 효능을 제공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은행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하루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섭취하며 반드시 익혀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홍삼, 꿀, 아몬드, 녹차와 같은 건강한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식초, 고지방 음식, 혈액 응고 약물과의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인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제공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